동영상으로는 오랜만인데 오늘은 포장개 모양통을 확인하려고 하거든요. 동영상이 뭐 로그인 어쩌고저쩌고 쫄라쫄라 하면서 좀 안되는데 오늘은 무지통을 볼 겁니다. 일단은 이 통은 이것도 무지에서 산 통인데 색깔이 다 달라요. 봐봐요. 빛 때문에 그런 거 아닌데 조금 더 얘가 불투명하고 얘 조금 더 투명하죠? 실제로도 엄청나게 큰 차이군. 얘가 딱 중간. 이렇게. 아니, 얘네 둘이가 조금 투명하고 얘가 조금, 그러니까 안에 뭐가 들어있어서 그런가? 넣어볼까요, 이 밀가루를? 아닌데? 몰라요. 오늘 그냥 이상한 거 한 개 집어왔거든요. 하나에 2,500원이어서 싸서 하나 친구들이랑 같이 사기로 했는데 한 명은 서울랜드 가고 한 명은 못 놀고 그렇게 돼서 많이 노는 친구들 서울랜드 부럽다. 일단 이 통은 오늘 사서 아무것도 없고 댓글로 넣어주면 좋고, 요거는 포카 세븐틴, 뉴진스, 아이브 다 합쳐서 넣은 건데 지금 보시면 심각합니다. <laughs> 뉴진스가 포카 한 개 친구한테 거래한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받은 건데 너무 적어서 새벽이에요. 새벽. 새벽 한, 지금 몇 시지? 그건 잠깐만요. 새벽 몇 시인지 좀 보고. 새벽 1시 6분. 늦은 시간. 어차피 이거 아침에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아침에 올라가. 난 상관이 없어. 아침에 올라가. 쇼츠만. 이거는 수건이에요. 수건. 이것도 일단 OPP는 무조건 다들 있죠? 포장개라면 없을 수 없는 것. OPP. 저는 일반 이렇게 되어 있는 투명 OPP와 짱구 OPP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되나? 이렇게 OPP가 있습니다. 많죠? 얼마 전에 사서 그래요. 그리고 탑로더가 별로 없어요. 전 진짜 별로 없어요. 탑로더가. 솔직히 말해서 탑로더 거의 요즘 다이소에 탑로더가 안 파잖아요. 그래서 네.
친구들한테 받긴 받았는데 막 거래한 다음에 포카 한 장에 막 7개 받아가지고 힘들게 모은 거예요. 태연이 포카 팔았어요. 틈틈도 2개, 작은 거 6개에서 7개. 아니, 6개, 7개도 안 될 거예요. 여기다가 테무에서 살까, 알리에서 살까 고민 중. 공병은 거의 다. 요거는 이렇게 공병 물었고, 뭐였지? 알로에 공병, 알로에 물 공병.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얘는 밀가루에다 물 넣어서 약간 베이지한 색깔. 뭐지? <laughs> 일단은 이 통 되게 쫀득해요. 왜? 잠깐만, 잠깐만. 큐빅이 떨어지면 안 돼. 눈치 챙겨. 눈치 챙기라. 에? 더 안 챙기네. 챙겨, 챙기라고. 눈치 챙겨! 아, 진짜. 아? 에? 그래도 어쩔 수 없다. 맞아, 반대쪽이었구나. 반대쪽 상관없어. 아까 이게 원래 포카 슬리브 포카에다 쓰려고 샀거든요. 잘못 샀어. 단단한 거. <laughs> 단단한 거 사서 네, 포카에 못 쓰게 됐거든요. 여러분 꼭 잘 보고 하세요. 얄실한 거, 얇은 거. 저처럼 이렇게 잘못 사면 네, 안 됩니다. 어! 올라오렴. 어떤가요? 이게 더 낫나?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이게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잠깐만. 이게 나 그래서 오 이렇게 저는 이게 덤 할 때 쓰는 거라서 이렇게 넣어놨고, 반짝반짝 큐비 너무 약간, 아, 그리고 이거 없어. 포장기 아님. 그 정도로 무조건 있어요. 담케. 이거 없는 사람 없죠?
유튜브 이제 포장개 하면 이거 없는 사람 없을 텐데 없지 않을까요? 포장개인데 이거 없어? 그럼 포장개 네. 여기까지. 얘는 덤통. 그래서 모르는 사실이 있을 거예요. 짠. 증사가 있는데 이 OPP가 제가 만든 거예요. 안 팔아! 안 팔아요, 다이소에. 호시, 정한, 승관, 민규, 디노, 슈아, 우지, 무지 이렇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OPP에다 다시 넣어주고 오늘은 이 영상을 몇 명이 볼지 예상해 보려고 <laughs> 합니다. 몇 명 볼까요? 내 예상 10명? 10명 조금 안 되게? 맨 처음에 15회 나왔으니까 그냥 적어도 해 11, 별로 안 보겠다. 제가 엄청난 선서를 할 거예요. <clears throat> 제가 구독자가 33명이 될 시 실시간 라이브 키겠습니다. 라이브 킬 거예요. 라이브 키고 싶어요. 키고 싶은데 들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에이, 뭐요? 친구랑 대충 여러분 입장에서 이게 어떨 것 같아요? 친구랑 나랑 못 놀았어. 그래서 내가 너 오늘 왜 못 놀았어? 이렇게 내 질문을 한 2번 정도 카톡에 해요. 근데 여러분은 약간 그걸 받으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솔직히 상관없지 않아요? 상관없지 않아요? 괜찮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전 괜찮거든요, 솔직히 그 정도까진. 제 친구, 문산 친구 한 명이 조금 내 말을 너무 요거 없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어쩌라는 거지? 이해가 안 됐어요. 왜 나한테 굳이 그렇게 말해서 지 화를 분출내지? 그래서 그냥 그랬어요. 돔송을 생각 중이거든요. 이거를 다 판 다음에 그냥 아예 완전 내가 만든 캐렌 걸로 할 거냐, 아니면 그냥 이대로 할 거냐. 저는 이번에 이제 생각한 도무송이 있어서 그 도무송으로 하고 싶어요. 근데 사야 돼서, 네, 돈 좀 모아서 사면 되지 뭐. 돈 좀 모아서 사면 되지 뭐. <laughs> 후회할 것 같아서 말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재밌는 거 할 거예요. 요즘 인형계는 다 찍는다. 그거 알지? 내 흰 색깔로 알 거예요. 모르면 모를 수 있겠다. 지금 하나밖에 안 했어. 아우, 됐다. 이렇게 요거를 안 쓰는 모양 다 방금 닦았는데? 아니야. 이거 말고 요걸로 하자. 여기다가 물을 채워 넣을게요. 잠깐만, 물을 여기다가 채워 넣어야겠다. 여기다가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영상을 최대한 쇼츠 5개, 영상 1개. 비율이 없는 인간, 나. 빨리, 빨리, hey, hey me, 빨리, 빨리. 한국인들 화난다고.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한국인들 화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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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한 번만 더. 오케이. 이거야. 이거지. 오케이, 조금만 아래로. 여러분들 위해서 배려. 뚜껑을 닫아줄게요. 배려. 이 물을 꺼내서 부어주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뭐 괜찮겠지? 괜찮지 않을까요? 괜찮겠지 뭐. 괜찮겠나? 괜찮겠지?
잠깐만요. 얘를 한 바퀴 좀 굴려줄게요. 어디 갔지? 나 숟가락이 없었어. 숟가락! 숟가락! 숟가락이 없. 잠깐만, 숟가락이 왜 안 보이지? 숟가락 찾는 중. 아, 됐다 했어. 이걸로 해야겠다. 아, 이거 인정? 옛날에 막 슬라임 만들 때 색연필 뒤로 했는데, 저는 그랬거든요. 색연필 뒤로 막 만들었는데, 얘 물을 잘 만들어줘야 돼. 잘 섞어야, 아, 안 보이구나. 미안, 죄송해요. 이걸 잘 섞어줘야 돼요. 이 물을. 이 물. 잘 됐나? 밀가루를 넣어줄게요. 아, 찾았다. 숟가락. 대략 한 숟가락 정도? 한 번만 더 섞고. 사실 엄마 몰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몰라요, 엄마. 넣어볼게요, 밀가루. 됐다. 좀 많이 넣었, 어? 괜찮아. 안 묻었으면 됐어. 묻었네. 묻었구나. 여기도 묻었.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돌 좋아해요? 좋아하는 아이돌 댓글창에 쓰고 가기. 어때요? 제 친구들은 댓글 못 쓰거든요? 한 명은 아이브 좋아하고 한 명은 스키즈 좋아해. 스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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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그거 알아요? 스키즈가 그 마마 출국을 제가 봤거든요? 근데 보다 잠들었어. <laughs> 낮잠 잤어요. 어이없죠? 너무 어이없지 않나? 어떻게 입국 영상을 보면 잘 수가 있지? 어이가 없네. 입국 영상 보면 사람이 잘 수가 있지? 너무 어이가 없어요. 그쵸? 어이가 없는데.
이렇게. 어떻게 잘 수가 있지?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해 좀 어이가 없거든요? 너무 어이가 없는데. 이 정도는 딱 됐다. 죽. 죽. 죽이라고. 죽임이에요. 죽, 죽, 죽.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예요. 옥수수라고 해요. 우리. 옥수수라고 하면 되지 뭐. 내가 먹을 거 아니니까. 루피야, 먹어볼래? 냠냠냠. 그억, 맛없다. 뭐라고? 맛있다. 썩기, shake it shake it. 열심히 썩기. 열심히 섞어볼게요. 아이고, 진짜 어떡하지. 지금 현재 상태가 이래요. <laughs> 무서운 상태. 밀가루까지 쏟아주면 진짜 대환장 파티. 다 만들었고, 데리고 오기. 짜잔. 좀 많이 크죠? 잠깐만요. 잘 안 보이네. 이거예요. 이거. 네, 이거 맞아요. 밥 먹여볼게요. 맘마내다! 오늘의 밥죽. 제가 꼭 죽 먹기 전에 하는 말이 있거든요. 코코아 가루 달라고. 그래서 오늘 줄 거예요. 여기 코코아 가루가 있거든요. 이게 약간 달달한 소스를 여기다 침투하면 맛있어요. 안 나오지? 잘 나온대. 나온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잘 섞어주면 맛있답니다. 냠냠 smell good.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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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입 더러운 거 모르는 척 해주쇼. 그냥 아까 전 제티 먹다가 입이 흘렸거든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거참 맛없군. 아니 맛있군. 한번 닦아보게. 얏. 닦기. 닦기. 널 파괴하겠다. 닦아볼게요. 밀가루 녀석. 세군. 깨끗해지고 왔다. 더 먹어볼래? 어? 왜 이렇게 약 먹는 것처럼 먹지? 약도 먹어야 되는데. 약 먹을까? 약을 먹어보자. 가루약을 넣어볼게요. 같은 통 같지만 다른 통입니다. 가루약. 오우, 맛없겠다. 보이시죠? 가루 나오는 거. 오, 맛없겠다. 진짜 맛없겠다, 이거. 보이시죠? 여기 있는 이 가루약을 얘한테 먹일 겁니다. 잘 섞어줄게요. 하케 하케 손 닦았습니다. 맛있는 거. 코박죽. 엥. 정답, 맛없는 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먹이고 칙칙 스프레이 한 다음에 휴지로 닦는다. 예. 맛없어. 얼굴을 잘 닦아주면 됩니다. 어? 냠냠냠냠냠냠 냠냠. 냠 맛없어? 아이고, 맛없으면 안 되는데 이게 왜 맛없지? 맛없으면 안 돼. 맛없으면 안 돼.
가만히 있어. 포카 포장을 올릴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저 오늘 너무 피곤해서 내일 올릴 것 같고, 지금 몇 시라면 1시 반이에요. 하하, 1시 30분에 이러고 있단다. 근데 왜 이렇게 나 엄마한테 안 들키고 잘하지? 좀 의외인데? 이때쯤 원래 다 들키지 않나? 왜 나만 안 들키지? 이것도 조금 불량적으로 그렇네. 엄마한테 들킬 때까지 하면 대박이겠다. 엄마 이제 그 다음날 아침 돼서 발견하고. 냠냠 냠냠 잘 먹었답니다. 별로 먹은 거 없지만 그래도 잘 먹었음. 한 번 더. 냠 냠 냠냠냠 냠냠. 이 맛없어. 약은 역시 맛없어. 난 잘 거야. 새벽 1시에 깨워서 밥 먹이고. 난 배불러 죽어. 그럼 니네 언니 데리고 와야겠다. 니네 언니는 오늘 저녁 못 먹어가지고 배고픈데. 에헴. 아, 잠깐 안 보이는데? 잠깐, 잠깐. 얼굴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사춘기예요. 안녕. 이게 최대한 올린 건데 왜 안 되지? 그러니까 최대한 올린 건데 왜? <laughs> 최대한 올린 건데. 그러니까 왜 최대한 올린 건데 이게 최대한 올린 거거든요? 근데 왜 이러면 안 되는데? 어이없네. 어쩔 수 없이 탑로더 통에 힘을 물려야 되겠습니다. 됐다. 이제 얼굴 좀 보이네. 조정 중. 됐다. 오.